상데빌 여주 남한강 센트럴파크 10년 전세 분양 전환 민간임대 아파트. 요즘 집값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지금 사자니 부담되고 안 사자니 기회가 아쉬운 분들께 오늘 아주 현실적인 선택지 하나 소개해드립니다. 여주 남한강을 품은 상데빌 여주 남한강 센트럴파크 10년 전세 후 분양 전환이 가능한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단연 입지입니다. 남한강 바로 옆 쾌적한 자연환경과 산책로, 그리고 도심 접근성까지 함께 갖춘 곳. 여주는 이미 수도권 동남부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고 향후 교통과 생활, 인프라 확장 가능성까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. 실거주로도 미래 가치로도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위치죠. 상데빌 여주 남한강 센트럴파크는 10년 동안 전세로 거주한 뒤분양 전환을 선택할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초기 자금 부담은 낮추고 실제 거주하면서 단지와 지역 가치를 직접 확인한 후 분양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는 점, 이게 바로 이 상품의 핵심입니다. 투자 관점에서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. 전세 형태라 보유세 부담이 적고 10년 동안 안정적인 거주 구조를 유지하면서 향후 분양 전환 시점에 선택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실거주를 하면서도 미래 자산 가치까지 함께 준비하는 구조, 요즘 같은 시장에서 흔치 않습니다. 실거주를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잘 맞습니다. 자연과 가까운 주거 환경, 장기 거주가 가능한 안정성, 그리고 새 아파트의 쾌적함까지. 아이 키우는 가족, 조용한 주거지를 찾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 집을 바로 사기엔 부담스럽지만 미래를 포기하고 싶지는 않다면 상데빌 여주 남한강 센트럴파크는 한 번쯤 꼭 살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. 현재 회원 모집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상담 받아보세요. 기회는 준비된 분들께 먼저 옵니다.